안녕하세요. 하남시장애인복지관 힐링음악교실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바리톤 남철우입니다. 2021년도도 이제 마지막 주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힘든 일상 속에서도 저의 노래하는 이 시간이 여러분들 삶 속에 작은 기쁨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번 주는 눈이 내리는 날이 여러 번 있었는데요. 그래서 오늘 함께 부르실 노래는 우리 동요 두 곡과 또 스코틀랜드의 민요. 처음에 함께 하실 노래는 눈이라는 곡입니다. 가사는 누가 썼는지 잘 모르겠고요. 예, 박재훈 선생님이 곡을 붙이셔서 벌벌 눈이 옵니다 이렇게 시작하고요. 두 번째 곡은 눈꽃송이. 그래서 서덕출 선생님의 시에 박재훈 선생님이 곡을 붙이셨습니다. 송이 송이 눈꽃송이 하얀 꽃송이 이 곡입니다. 마지막 곡은 작별, 스코틀랜드의 민요 함께 불러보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노래하면서 여러분 한 해 마무리하시면서 평안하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도 저와 함께 발성 연습하고 그리고 노래 함께 하겠습니다. 자음과 모음이 이어지는 도에서 도까지 한 옥타브를 오르내리는 발성입니다. 저와 함께 해보겠습니다. 가나다라마바사 차차카타파 카타파사차. 네, 케네데레 시작. 케네데레 메베세 체체케테페 케테페세체. 기니디리 기니디리 미비시 치치키티피 키티피시치. 고노도로 하겠습니다. 고노도로 모보소 조초코토포 코토포소초. 구누두루 하겠습니다. 구누두루 무보소 주추쿠투푸 쿠투푸수쭈. 네, 자음과 모음을 연결해서 함께 발성 연습했습니다. 함께 눈, 작사를 누가 했는지 미상이고요. 박재훈 선생님이 곡을 붙이셨는데 함께 불러보겠습니다.
펄펄 눈이 옵니다. 바람 타고 눈이 옵니다. 하늘나라 선녀님들이 송이송이 하얀 솜을 자꾸 자꾸 뿌려줍니다. 자꾸 자꾸 뿌려줍니다. 펄펄 눈이 옵니다. 하늘에서 눈이 옵니다. 하늘나라 선녀님들이 하얀 가루 떡가루를 자꾸 자꾸 뿌려줍니다. 자꾸 자꾸 뿌려줍니다. 송이송이 눈꽃송이 하얀 꽃송이 이렇게 시작하는 곡인데요. 서덕출 선생님이 시를 쓰시고 박재훈 선생님이 곡을 붙이셨습니다. 눈꽃송이 함께 불러보겠습니다. 송이 송이 눈꽃송이 하얀 꽃송이 하늘에서 내려오는 하얀 꽃송이 나무에도 들판에도 동구 밖에도 골고루 나부끼네 아름다워라. 송이 송이 눈꽃송이 하얀 꽃송이 하늘에서 내려오는 하얀 꽃송이 지붕에도 마당에도 장독대에도 골고루 나부끼네 아름다워라. Auld lang syne, 네, 스코틀랜드의 민요인데요. 한 해의 마지막 날 자정에 함께 부르는 우정에 대한 노래입니다. 함께 작별이라고 번역을 했는데요. 우리말로는 불러보겠습니다.
오랫동안 사귀었던 정든 내 친구여, 작별이란 웬 말인가, 가야만 하는가. 어디 간들 잊으리요, 붙어온 우리 정, 다시 만날 그날 위해 노래를 부르자. 잘 가시오 잘 있으오 축배를 든 손엔 석별의 정 잊지 못해 눈물만 흘리네. 이 자리를 이 마음을 길이 간직하고 다시 만날 그날 위해 노래를 부르자. 네, 오늘 2021년 마지막 주 저와 함께 노래했습니다. 먼저 눈, 그리고 눈꽃송이, 그리고 Auld lang syne, 우리 작별이라는 노래 함께 불렀습니다. 한 해 동안 또 코로나로 인해서 참으로 평안하지 않았던 날들이 계속 이어졌지만 여러분들 삶 속에 기쁨이 가득하시기 바라고, 또 새해에는 좀 더 삶 속에 기쁨과 평안과 축복이 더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